아, 뭐 하냐고! <laughs>
<laughs> 아.
아. <laughs>
<laughs>
얘 뭐 하냐? <laughs> 오.
오, 드디어 풀린다. 드디어 풀린다. 오!
오. 뭐 하냐?
아, 긴장, 긴장했어, 긴장했어.
<laughs> 왜, 왜 긴장해, 왜?
긴장했어, 긴장했어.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도, 어.
아, 뭐 하냐고!
<laughs> 아, 규민 사진관이랑 헷갈렸어, 씨.
<laughs> 아니, 뭐해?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도 리뷰로 돌아왔습니다. 제 친구와 오늘도 함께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오늘 아주 경축할 만한 소식이 있습니다. <laughs> 드디어 이 친구와 함께하는 이 리뷰에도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사실 저희 채널은 이 광고가 없으면은 적자로 운영되는 채널이기 때문에 <laughs> 이 유지하려면 광고를 받아야 되는데 오늘 아주 다행히 광고를 받게 돼서 그것도 제가 자주 쓰는 아이템으로 오늘 받았기 때문에 너무너무 기쁜 마음으로 지금 리뷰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대부분의 남자들이 그렇긴 한데 너도 관리 뭐 안 하지?
피부 쪽은 관리를 잘 못하죠. 모르고, 잘 모르고.
그치?
네, 왜 그래 보여요?
근데 그래 보여. <laughs> 뭐뭐해 그러면?
<laughs> 모르. 일단 그 뭐야, 아, 토풀이 아니라 그 뭐냐.
토너!
<laughs> 토너, 어 맞아, 토너.
토너, 토너, <laughs> 토풀이래, 토너.
토너, 토너를 하고 올인원.
어, 진짜 띠기다.
그냥 그거 하나.
나는 보면은 그래도 피부가 동년배인데 피부가 좀 다르잖아요. 그게 관리를 제가 평소에 열심히 해서 그런 건데, 그 중에 제가 요즘에 이제 쓰는 앰플 하나를 소개를 해드리자면, 자, 이게 바로 셀라딕스의 일삼일 앰플입니다. 이거 피부에 관심 있으면은 다 알만한 유명한 제품이긴 해요.
근데 제가 또 화장품 회사에서 인턴을 했었거든요. 유명하더라고요. 그 바닥에서 유명한 제품이라고 알고 있어요.
오, 그래? 이걸 들어봤어?
네, 이미, 이미 유명한 제품이고,
오이. 그러면은 어쨌든 이제 날이 춥고 좀 건조하니까 요거 한번 같이 발라보시죠.
음, 그쵸. 저부터 쓰나요?
너 이거 할 줄, 할 줄 알아?
어, 해보, 해주실래요? <laughs>
아, 그건 좀 같은데?
아, 왜요? 아니,
해주는 건? 앰플이라는 게 바르기 되게 어려운 건 아니고 한 펌프를 다 피부 볼에다가 이렇게 쓱 가로로 이렇게 해줘. 그 다음에 손으로 문질러 주는 거야. 양쪽으로 이렇게 슬슬 이렇게 문질러 주는 거야. 부드럽게.
어, 뭔가 시원하다.
그치?
음.
바르면 피부 속까지 아주 촉촉해져. 그리고 이거는 바르면 확실히 피부 컨디션이 좀 좋고 트러블 같은 거 잘 안 나.
내가 이런 화장품을 잘 안 쓰다 보니까 과한 화장품이면 좀 딱 써봤을 때 좀 불쾌한 그런 게 있거든?
음. 그치, 그치. 좀 무겁고 좀 답답한 느낌 같은 거 들 수 있는데, 그치.
근데 그런 게 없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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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좀 상쾌하고 기분이 좋은데?
그리고 이게 독자 성분이라서 과도한 피지 분비를 막아주기도 하고, 내가 피부가 진짜 예민해.
음.
근데 이게 저자극이라서 모든 피부에 다 사용이 가능해.
어, 뭔가 피부가 쫀쫀해지는 느낌인데?
아, 그치, 그치.
좋아.
이거를 너랑 하나 줄 테니까 이걸로 너도 겨울이니까 관리 좀 해라.
음. 오케이.
너도 여자친구가 있으니까 관리도 하고 그러면 여자친구가 더 좋아할 거 아니야.
음, 음, 음. 후기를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래, 그래.
좋네요, 진짜.
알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또 마스크팩이 또 굉장히 잘 나와요.
음흠.
그래서 오늘 우리 또 피부 관리를 위해서 이 마스크팩을 한번 붙이고 봐보자.
음흠. 보는 거예요?
<laughs> 자, 여기 마스크팩이 여기 있습니다.
네. 네.
로이킴 씨 모셨습니다.
로이다.
반갑습니다.
어, 로이킴?
어, 로이킴이다. 나 로이킴 좋아.
저랑 이름 똑같거든요?
아, 진짜? 너 로이야?
음. 겠냐? 이름이 김상훈인데.
아, 맞네, 맞네.
<laughs> 로이야 이러고 있네.
어때요? 천국의 계단?
자, 이제 다들 모여있는데 민경씨 이제 혼자 늦게 들어가지고. 어, 어쩜 얼굴이 또 저렇게 또 작아.
오, 오. 그러니까 얼굴이 왜 이렇게 작냐?
진짜 세상 더럽다.
왜 단추를 갑자기 하나 더 풀어, 백현아? 불안하니? 아니, 원규 형, 형도 뭐 좀 해봐.
<laughs>
형도 팩이라도 붙여봐, 잠깐만. 지금 여자분이 들어온 게 아니지 않아?
그러니까 어, 왜, 왜 저러지?
그러니까 저분 좀 마음에 들었나? 아, 지금 나 좀 이해가 안 되는데?
<laughs>
<laughs>
남자랑은 느낌이 다른 것 같아. 하늘 흔들.
그 정도인가? 둘이 뭐하냐? <laughs>
아니 근데 방이 하나 더 생겼네.
응?
어, 진짜?
아, 진짜? 뭐야, 더지니어스야, 뭐야?
어?
아니, 장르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뭐야?
야, 방을, 방을.
진짜.
나중에.
와, 드디어 원규 옷 벗는다, 나이스!
어이, 어이.
옷 좀 바꿔보자, 원규야. 끝이야?
<laughs>
아니, 흰색에서 검은색으로 바뀐 게 뭐가 달라진 거야, 지금? <gasps> 진짜?
우와, 레전드다.
와, 미쳤다.
이제 환승연애도 무슨 더지니어스처럼 방도 막 뒤져봐야 돼.
어, 그니까. 그니까.
반갑습니다. 우리 직업?
귀가 되게 돋보이신다.
어, 이렇게 엘프처럼 이렇게.
재영씨, 귀가. 어,
요즘에 이런 성향도 많이 한대.
어?
귀를 앞으로 당기는 성향 많이 한대.
와, 진짜.
어.
네?
현재는 새로운 꿈을 갖고 바리스타로 일하고 있습니다.
뭐 갑자기 직업 공개? 아직 안 궁금한데? 아니, 아니 지금 재영씨를 좀 우리도 알아가야 되잖아.
어, 조금 그냥 보면 안 될까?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주도적이어서 그게 엄청 매력적이었었어요.
어, X가 맞구나.
그러네.
아, 아니구나.
아니야? 몰라? 뭐야, 지금?
너 그거 하는데 그건 줄 알았어.
뭐.
어, 뭐야, 어, 어, 맞아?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에요? 저기에요?
<laughs> 어디에요? 여기에요? 저기에요. 잠깐만요.
<laughs> 이분이에요?
<laughs>
임산부군요.
근데 지금 백현이 단추를 하나 푼 게 맞나? 단추 한 세 개 더 푼 것 같다, 지금.
아, 그래? 벌써?
음.
진도가 빠르네.
음.
내 팔찌 진짜 멋있어요.
네.
아주 나이스하네.
어? 야, 잠깐만. 와, 설마 진짜.
그럼 들킬 것 같아. 그쵸?
와.
와, 다행이다, 다행이다.
너 그거 현지가 봤으면 넌 진짜, 진짜 조심해.
또 윤영 씨가 또 센스 있게 이렇게 긴팔 입은 거 아닐까?
그럴 수도 있어.
어, 이제 이십 분 정도 지난 것 같으니까 팩을 떼볼까?
오케이, 좋아요. 음.
오케이. 이제 이제 팩을 이제 흡수시켜줘야 돼. 이게 약간 나 써보니까 쫙 붙는 느낌이라서 좋더라고.
그러니까 쫙 붙는 느낌이긴 하다.
어, 쓰기도 편하고 쿨링까지 한 번에 가능한 약간 올인원이더라고.
음. 아, 쿨링까지 되는 거야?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약간 좀 얼굴이 좀 시원한가 보다. 어, 내 느낌이.
그치, 그치. 이게 이 쓴 마스크팩으로 물에 적시면은 이렇게 피지가 나온대.
어. 아, 진짜로?
어, 그래서 그거 한번 보여줄게.
오케이, 오케이. 내가 봤을 때 형은 안 될 것 같아. 지금. 그러니까 내 걸로 해봐.
이런 거?
아, 요런 게 피지인가 보다.
어, 그런가 봐. 약간 깨끗해지는 그런 느낌이 확실히 있어요. 응.
약간 요 팩이랑 우리 아까 썼던 그 앰플로 피지 흡착이나 모공 케어를 올인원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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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어, 편하긴 하지.
아, 좋다. 응.
남자가 어쨌든 피부가 이 첫인상에서 되게 중요한 포인트란 말이야. 그래서 아마 여기 나오는 남출분들도 피부 관리 잘 받고 오셨을걸?
무조건이지, 무조건이지.
그치?
어, 무조건.
남자분들끼리는 다 말 놓으셨잖아요.
네.
야, 난 나이도 모르는데 어떻게 편하게 노나 싶긴 하다.
어, 신기하다.
뭐, 그러니까 박씨, 뭐 이씨, 뭐 이렇게 하는 거지.
어이, 저기 하나?
<laughs>
세탁소 아저씨 출동. <laughs>
안 웃긴데?
윤영 씨가 진짜 좋아 죽네.
그니까 진짜 하나도 안 웃긴데 지금?
개그 코드가 진짜 잘 맞나 봐.
음.
아, 저기 너무 너무 지금 노골적이에요. <laughs>
<laughs> 아, 저 가려주는 누구야? 누가 가려준 거지?
우진 씨 아니야?
아, 가려준 게 너무 귀엽다. 카푸팅이 뭐지?
그거 실 빼는 거.
음.
아.
와! 방금 비밀 약속 잡은 거야?
도마 만들었다 지난번에.
어, 어.
근데 도마를 어, 언제 갖다 놓지가 그랬으니까.
아, 주는 거에 대한 시간을 정한 거구나.
음, 음, 음. 어, 유식 씨 누구한테 보냈지?
그러니까.
아니 그걸 다?
지연이야? 얘 뭐하냐? 저걸 보고 왜 기분이 좋은 거야?
뭐야? 뭐야, 어떻게 알아? 어떻게 알, 알은 거야?
뭐야 저게?
쪽지에 to 유식.
어. 아, 쪽지에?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어. 아, 유식이가 저번에 현지 씨한테 이상하게 그, 어, 그것 때문에 얘 또 이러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이랬는데. 맞네, 이건 센스 있다.
어, 좋았어.
좋다. 음.
유식 씨가 동생이겠지? 연상 어때?
난 영상 너무 좋아.
연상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laughs>
근데 난 진짜 아무리 봐도 원규 씨가 지현 씨랑 있을 때 약간 동태 같거든?
음. 동태눈 되는 것도 있고, 지현 씨랑 있을 때 약간 눈빛에 생기가 돌아.
그치?
어.
나도 그런 거 같아.
어.
아, 근데 창호 씨 눈썹이 진짜 진하다. <laughs> 재영 씨.
미친놈아.
재영 씨, 재영 씨.
재영 씨야.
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재영 씨가 아직 우리, 저희한테 아직 이름이 익숙지가 않아서 그래요.
익숙지가 않아서 그래요. 진짜로.
아저씨들은 좀 오래 걸려요.
음.
이름 외우는데.
오히려 제 마음 잡는데도 더 다행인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나 진짜 좀 알겠어.
뭐야, 저게?
유식 씨가 진짜 피곤한 것 같아.
아, 그래.
이 인터뷰를 매일매일 일정이 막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잖아.
음. 어.
그래서 어떤 날은 되게 몰아서 따는 날들도 있단 말이야.
아, 그래.
음, 그럼 한 번에 이제 몰아서 막 며칠치를 따느라 되게 피곤했나 봐. 지금도 되게 이렇게 피곤해하니까.
음. 그러니까, 왜냐면은 인터뷰룸만 들어가면 동일한 스탠스야, 지금, 지금까지.
그치, 그치.
음.
그 되게 톤이 똑같지?
음. 어, 뭐야? 우진이가 골랐어, 지현씨.
어, 그러네. 그러네.
제외하기 싫겠다. 어, 울어버리, 우는 거 아니지?
아, 설마.
눈물이 막 참으려고 하는데 눈물이 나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아무도 모르는 건가 지금?
아, 그 눈치챌 것 같을 때 일어나시네. 그리고 우진, 지연도 되게 재밌어졌어, 이 서사가.
음. 그러게. 어떤 말도 아니고 그냥 미안해만 있어서 저게 세게 왔던 것 같아.
음, 임팩트가 더 있었던 것 같아.
음.
힘들어? 자면 안 돼? 어? 자면 안 돼?
아, 이거, 이거 고등학교 수련회잖아. 둘이 뭐 하냐고.
저렇게까지?
왼손 파지 좋은데? 근데 저녁 파지 별로 안 됐나?
그래서 슬리퍼 여기 있어요.
아, 이런?
야, 이건 좀 어이가 없어서 웃기긴 하다.
그러니까 나, 나 진짜 어이없을 것 같아.
음.
안녕하세요. 아, 예, 들어가면 안 되나? 들어가도 될까요?
네, 왜요?
아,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이 노크를 하고 대답을 듣고 들어와야지.
노크를 했겠지?
그냥 노크만 하고 들어오는 게 아니고.
노크만 하고 그냥 들어가 버렸어?
음, 음.
뭔가 할 대화가 없는데도 들어와서 막
뭔가 보여주고 싶은 건가?
음. 아니, 저, 저게 뭐냐면, 남매에서 오빠들이 여동생 있는 오빠들 있잖아. 그러면 이제 여동생이 이제 혼자 방에 있는데, 아, 그냥, 그냥, 그냥 들어가가지고 그냥 괜히 한번 막 들춰보고.
어,
저런 행동이잖아, 저게.
어, 약간 그런 것 같다.
어. 아니, 의미가 없잖아, 의미가.
음.
어, 나 나가고 싶어.
이거 본인이 감당 가능한 상태가 아닌데?
그 괜히 현지 씨 있는데 민경 씨한테 막 관심 있거나 이런 대상이 아닌데 괜히 와가지고 민경 씨한테 말 한마디 걸고 이런 장면들이 쌓여가지고 스트레스를 받나 봐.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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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온다.
어? 그 장면인가? 예고의 그 장면인가?
자, 현지 보디가드 등장합니다, 이제. 자, <laughs> 옵니다. 와요.
뭐야?
있어, 있어. 왔다, 왔다.
오!
오.
혼자만 좀 시간 좀 보낼게.
오!
어, 혈압, 혈압 오를 뻔했어, 방금.
오.
왜 이 잠금 장치를 여기서 해줘야지 바깥쪽에서 한 거야 도대체?
보통 잠금장치는 안에 있는 게 맞아요.
그게 맞네. 어, 맞네.
<laughs> 그럼 도둑이 그냥 밖에서 열고, 안녕하세요?
어, 맞네. 너, 너 똑똑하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어.
문이 열려있는데요? <laughs>
아, 너 진짜 싫다.
싫어?
차라리 뭐라고 해줬으면 좋겠나? 자, 내가, 내가 그때 말했었잖아. 감정적인 사람이 좋아, 현실적인 사람이 좋아 했을 때, 나 지금 감정 현지처럼 터져서 하려고 했는데, 제가 막, 하고 싶은데 왜 편하게 하니까, 아니, 아, 나 싸우고 싶다니까.
음. 그렇게 돼버리는구나.
뭔지 알겠지? 어, 감정이 지금 애매해졌잖아. 터져 나왔다가.
어, 어.
여기 있으면 살 빠진다고 하지 않았어요?
살 무조건 찔 것 같은데.
초반에는 진짜 계속 빠져.
아, 그래.
초반에는 스트레스 받고 먹을 것도 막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고 그래서 계속 빠지다가 나중에 쪄.
음, 음. 아, 나중에.
술을 너무 하도 처먹으니까. 얘기하기로 했죠.
새벽 세 시. 어. 이야, 거의 그림자인데? 설마 기다리게 하는 거 아니지? 백현아.
까먹은 거 아니지?
적당히 해라, 진짜.
설마.
아, 그러지 마, 진짜. 지금 현지 거의 스태프야.
에? 까먹었나 봐. 잠들었나?
백현아, 이거는 쉴드가 안 돼.
아니, 갔다 안, 안 와.
뭐야?
<laughs> 바로 지금 팔짱 꼈어.
바로, 바로, 바로 언니 보드 나온다.
미쳤어?
어, 나왔다.
아니 내가
백현과 여러 명. 백현이 시계가, 시계가 없나?
백현씨! 우리 현지랑 얘기하기로 했잖아.
뭐야?
응?
어, 지금 이거 그거 진짜 메멘토인데? 형이 그때 그 카레 만, 만들 때 백현 씨 메멘토 까먹는다고 했잖아. 그 세, 세 시, 세 시 현지 적어놨어야 되는데 까먹었다, 이거.
<laughs> 어, 그러니까, 어, 그거.
시계를 보고 그때 아 나가야 되는데 못 나갔어요 결국에는.
왜 못 나가?
왜 못 나가?
근데 만약에 그렇게 해서 상대방이 기다렸으면 얘기를 해야 되지 않나?
음. 얘기를 무조건 해야지.
어, 미안하다고?
허리 아프대. 원규 나올 타이밍이다. <laughs> 아니야? 침 한번 싹 나주면, 어, 뭐야? 아.
오, 아, 무용수.
아, 맞다. 무용학과시지.
무용수.
저 뭐 했나요? 욕했나? 막 혼자?
아, 답답해. 막 이런 생각.
어,
아 진짜 어떡해.
왜 정 꺼냈는데 왜 울어? <laughs> 아니, 아니, 왜?
너무 남자 같아서 웃기다.
아, 그래?
감정적으로 이제 조절 불가능한 임계치에 계속 있으니까 조금만 건드려도 뚝 하는 건데 자면서 답답해 답답해 이렇게 했다고 하니까 아 내가 진짜 힘들었나 보다 하는 거를 새삼 한번 느끼게 돼서 이 상황 자체가 너무 싫은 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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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런 거구나.
지금 이 현실이.
최대 두 명까지.
음. 그럼 거의 모든 사람들이 불려나가겠는데?
단체 커킹로?
우와, 이것도 신기하네.
미장센 좋다, 근데.
그니까.
그치?
아니 여기 메인 피디님이 미감이 좋으셔.
음.
X랑 헤어진 이유가 뭐야?
백현 같은데? 말투가 너무 백현이야. 백현이는 음성 변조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너는 물으면 안 돼.
어?
<gasps> 방금 재영인가 보다. 맞네.
와, 진짜 신기하다. 와,
왜? 세 명이 나왔어?
백현이 아닌 거지, 지금.
아, 그래? 아, 나 몰랐어.
어,
아, 진짜?
저한테 왜 신청하셨어요?
어, 지, 지연 씨네.
지연이야?
모르겠어요. 뭔가 걱정이 많이 돼가지고.
지연 씨는 진짜 걱정 안 해도 잘 사는 사람이긴 한데. 그렇지 않아?
어, 그렇긴 해.
응. 진짜 감정적으로 힘든 사람은 현지야, 백현아.
그런가요?
<laughs>
스파이더맨인가? 왜 이렇게 하는 거지? 피디분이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열심히 준비한 게 아닐 텐데?
뭐 어떻게 쓰는지는 본인 마음이긴 한데.
아니, 너무 대충 쓰잖아, 지금. 전화기가 몇 대인데.
재밌는데 진중하고 센스 있고 다정하고 세련된 사람.
난가?
<laughs>
비율이 좋으면 좋을 것 같고
아, 탈락.
앞에 정말 어려운 거 여러 개 다 해놨는데, 지금. 다섯 개를 다 해놨는데. 아, 어렵네.
아, 저기서 탈락하네. 하네.
신뢰감이 사- 가는 사람이면 나는 믿고 갈 수 있는 것 같아.
어렵네. 원규가 신뢰감을 못 줬나? 그, 여기 서사가 제일 궁금해, 사실. 원규 지연이.
그니까 나도 원규지연 씨 서사가 진짜 궁금하다.
어.
음.
근데 그래서 이상형은 그냥 이상형이
얘네도 같이 듣고 있는 거지. 상,
<gasps> 뭐야, 야, 이거 두 명까지가 아니네. 여러 명이 더 할 수 있었네.
아, 저승사자다 또 왔어.
뭐야,
<laughs> 잠깐만요. 아무 말도 안 하고 듣고 있었던 거야.
뭐야.
아, 이렇게 끊어?
어, 이렇게 끝났네.
지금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어, 나 원규 씨. 지금 개빡친 건지 아니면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구나 인 건지.
그니까. 오, 드디어 풀린다.
오,
드디어 풀린다. 이거구나.
타이밍 너무 좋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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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가 지금 딱 궁금해하니까. 어, 이날 지현 씨 너무 예쁘다.
어, 어, 너무 예쁘시다. 원규 형은 항상 비슷한데? 역시 상수.
그러니까 상수야, 상수. 왜 머리카락 길이도 똑같아, 언제나? 그렇지 않아?
이십사 년도 한 봄, 여름 사이 요 정도까지 만났어요.
뭐야, 최근인데?
꽤 얼마 안 만났네? 십 개월 만났구나.
어?
어. <laughs> 아, 그니까.
아, 너무 귀여운데? 왜 저래? <laughs> 그니까.
야, 사람들 다 있는데. 너무 훈훈한데?
너무 좋다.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너무 잘 어울리는데?
그러니까 그래서 헤어진 이유가 뭐냐고.
이 사람이 개원해주는 여자 만나는 게 오히려 더 좋으려나 싶은 생각도.
근데 만약에 지현 씨가 다른 직업이 있었으면 그렇게 안 받아들였을 텐데 없는 상태면 그렇게 들릴 수가 있어.
음. 와, 진짜, 진짜 현실적인 그거다.
그러게. 이걸 누가 이해하지 못할 수가 있겠어.
어.
이건 이들의 현실인데.
나도 되게 진짜 오락가락 하는데 항상 대부분의 생각은 내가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면 그 사람이 어떤 환경이고 돈이 없고 이런 게 중요한가?
음. 어, 어,
라고 되게 큰 부분이 생각을 하거든? 정작 그런 상황에 놓이면 불안해지고 그럴 것 같아.
불안해지지. 근데 좀 뭔가 마음이 아프다. 뭔가 지현 씨를 조금 더 기다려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은 있긴 해, 나는 개인적으로.
그니까.
아니야, 나 이거 나 다 시간 이거 나 좀 직관적이지가 않아.
아, 이게 좀 생각해야 되니까.
어, 그래서 잠깐만 이렇게 해서 저기 <laughs> 저기 좋아하는 거였나? 약간 뭔 말인지 알지? 그래서 얘가 더 좋아하는 거야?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그니까.
어.
왜 울까? 내가 쓴 걸 보고.
아, 응원할래. <laughs> 나, 나 원규 지현 응원할래.
그치? 어, 나도 응원하게 됐어.
어.
돌려주고 싶은 게 없었어서 빈 상자?
아, 맞네? 아, 맞다.
아, 원규는 맞아.
이거 원규지?
<laughs> 빈상자 보냈구나. 그러네. 역시 또, 어, 그니까,
아, 그 의미가 아니었대. 다 내가 간직하겠다는 거잖아.
음,
그런 의미였는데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기분 나쁘긴 하죠. 어, 좀 섹시한데 지금 원규? <laughs> 그렇지 않아? 약간 얼음미 있는데?
얼음이 항상 있어.
어.
아, 말 한마디도 안 한 거야, 진짜? 계속 듣기만 한 거야?
누가 원규한테 벙어리 스킬 쓴 거 아니야 지금?
아, <laughs> 진짜 무슨 스펠 걸었나?
<laughs> 아니, 아니 진짜 이거 뭐야?
어, 소화기가 너무 커요. 얼굴이 너무 작아서.
그러니까 와, 씨.
디자인 설계가 잘못됐어요.
저 얼굴이 얼마나 한 거야?
어.
민경 씨 하나였구나.
자, 현지한테 해야지 이제.
아, 이제 현지 씨인가 보다.
어. 자, 이거 진짜 고해성사 해야지.
여기 도파민 오르는 이제 순간인가?
어. 신부님한테 고백하자 진짜. 저 잘못했습니다. 한번 해. 파더 잘못했습니다 제가.
Confess.
<laughs>
유식일 것 같았어요.
어이.
그만하는 게 맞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헤어지게 됐어.
아, 백현은 한마디 해줄만 한데.
그러니까 뭐라도 뭔가.
스타의 자질을 가지고 있으면 한마디 해야 돼 여기서.
그게 한 번으로는 마음이 흔들릴 것 같진 않아.
아, 저 말을 들은 백현은 어떨까? 한 이십 번 정도 흔들어 보는 거 아니야?
그러게. 근데 저 말은 사실 X한테 관심이 있다는 말이거든.
응. 그니까 나도 그렇게 느낄 것 같아서.
음.
쇼킹룸에 들어가니까 정말 확고하게 재회할 마음이 없다.
어?
백현아,
어떻게 그렇게 이해한 거야?
내가 왜 생각을 했지?
이거 악귀지? <laughs> 이거 악귀 맞지?
어, 이거는 그냥 이해를 잘 못하신 것 같은데?
응.
많은 생각을 들게 만들지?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니야, 아니 지금 어, 그러니까 어, 왜?
화가, 화가 났네?
제 감정으로 장난치는 것 같아가지고.
아니, 아니 지금 장난은 너가 쳤고.
어, 이해를 잘못했어, 백현 씨 지금.
아니 이거 이거 다시 듣기 이거 안 돼? 다시 듣기 기회가 없나? <laughs> 아니, 아니 이거 어, 어 아니 지금 이해가 안 됐잖아.
<laughs> 전화 찬스로. <laughs> 다시 듣고 싶으면 일 번을 눌러주세요.
<laughs> 일 번 눌러주세요.
띡!
한 오십 원만 더 내게 해가지고.
제 X가 얘기 좀 하자는 식으로?
그 데스노트 같아. <laughs> 누구 누구 죽일지 고민하는 것 같아.
<laughs> 와, 진짜. 어, 진짜.
아니, 너도 티나, 너 지금 관심 있는 사람.
내가 누구한테 관심 있는데?
<laughs> 아, 이 다음화가 재밌네.
아, 씨. <laughs> 다, 다화가 징이네.
아,
아, 일단 그 마지막 백현 씨 좀 충격적이다, 나는.
아, 나 이거 어떡하냐.
어떻게 그거를 재회할 마음이 완전 없다고 받아들였을까?
그러니까 없다고 말하지도 않았어, 심지어. 근데 또 뭐 중간중간에 뭐 막 생략되어 있는 그 문맥들이 있었을 수도 있지, 편집상에서.
그러니까 뭔가 missing link가 있나?
어, missing이 있었을 수도 있는데, 이제 본인은 X인데, 어쨌든 남자 두 명이 그 현지 씨한테 관심이 있다고 하면서 막 물어보았잖아.
음.
그 상황에서 약간 악귀가 쓰인 것 같아.
아.
이거로밖에 설명이 안 돼.
<laughs> 아.
악귀가 슉 들어와서 정상적인 사고가 불가능해진 거야.
오케이, 오케이. 컴퓨터가 지금 돌아가고 있는 상황에서 고사양 게임이 두 개가 동시에 돌아간 거야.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얘가 렉 먹어가지고 에? 재회할 마음이 있어 했는데 에, 에, 사, 사, 상황에 따라 이게, 이게 사라진 거야.
없어. <laughs>
이게, 이게 사라진 거야.
그치. 이렇게 된 거야. 지금 스턴 걸린 거야.
에, 에, 없어. 이렇게 된 거 같아.
어, 없어. 어, 그니까.
어.
아, 근데 뭔가 오늘은 뭔가 그냥 고구마 한 이백 개 먹은 것 같아.
그러니까 아, 아, 그러니까 답답해.
너무, 너무 답답하다, 지금. 답답하기만 한 화야, 오늘은.
어, 힘들어. 다음 화가 재밌을 것 같아. 다음 화가.
그러네. 다음엔 두 개 내겠지? 눈치 있나? 두 개 내겠지? <laughs> 이렇게 하고 다음에 또 하나 내면 화딱지가 나왔나.
우리 이거 오늘 엄청 빨리 편집해서 올릴 거니까 다음에 거 편집하면서 보실 거야.
어. 어. 아, 피지.
거기 피디님이 보실 거야.
피디분들 우리 것까지 모니터링을 한다고?
그치 그치 그치.
센스 있으시면은 두 개 내주실 거야.
어.
두 개 내주실 거라고 믿자.
그러니까 센스가 있으시면은 두 개 내지.
믿자. 어, 그게 맞아.
어, 나였음, 나였으면 두 개 냈어.
나였어도. 나 십만 건 나오거든?
어.
나였으면은 두 개 냈을 듯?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다음 구 화, 십 화 리뷰로 돌아오는 걸로 하겠고요. 그리고 아까 저희가 열심히 발랐던 그런 앰플과 마스크팩 있잖아요.
음.
이 셀라딕스 일삼일 앰플이랑 셀룰로스 마스크팩인데 우리 구독자분들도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가지고 제가 댓글 이벤트 쫄라서 가져왔거든요.
음.
네고왕 수준으로 아주 야무지게 깎아왔습니다. 더보기란에 우리 구독자분들이 받을 수 있는 그 할인 혜택들 정리해놨으니까 꼭 한번 들어가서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저희는 이제 다음 리뷰로 구, 십 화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